안녕하세요. 제팔 과 안식일과 마지막 때 교과 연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일요일 서지 심판 창조 책임, 월요일 안식일과 창조, 화요일 어설픈 속임수, 수요일 창조 안식일 그리고 마지막 때, 목요일 안식일과 영원한 신. 이 전체적인 주제는 제목처럼 안식일이 마지막 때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하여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교과의 전체 흐름을 이러한 도표로 정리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 마지막 때에 모든 사람은 둘 중 하나의 운명으로 결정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것일까요? 어떤 사람은 영원한 생명에 이르고 어떤 사람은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무엇이 그러한 차이를 만들게 될까요? 누구를 경배하느냐, 어떻게 경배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올바르게 창조주 참 하나님을 경배한 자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거짓된 짐승을 경배한 자들에게는 영원한 멸망이 주어질 것은 너무나 명백한 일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경배하냐에 따라서 짐승의 표를 받기도 하고 하나님의 인을 받기도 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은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계명으로 나타나고 구체적으로 창조주를 경배하는 표인 안식일 계명으로 나타납니다. 짐승의 표는 창조주 하나님을 대적하여 이 세상이 우연히 존재되었다고 하는 어설픈 속임수, 바로 창조주와 창조론과 진화론을 뒤섞어 놓은 바벨론적 가르침이 사람들을 미혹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화요일날 배운, 배울 어설픈 속임수의 내용입니다. 안식일을 통하여 참된 하나님의 인을 받은 자들은 영원한 안식의 쉼으로 들어가고, 어설픈 속임수에 미혹되어져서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이 세상의 악이 징벌되는 동안에 그들도 함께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운명은 영원한 하늘이냐 멸망이냐입니다.
일월 소지를 참고한다면 운명에 적용될 수 있다고 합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심판, 창조, 책임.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우리에게 영원한 운명이 결정되어질 것입니다. 수요일 소지는 창조, 안식일 그리고 마지막 때 라고 하는 제목 속에서 마지막 때 안식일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될 것인가를 이야기해 줄 것입니다. 이 세상 마지막은 영원한 행복으로 끝이 나게 될 것입니다. 기역절은 에베소서 삼 장 구 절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토의할 문제, 상품과 명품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인간이 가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상의 마지막은 두 운명으로 결정되어집니다. 영생과 멸망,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된 표는 무엇일까요? 안식일은 우리의 존재가치 하나님 구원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을 합니까? 진화는 또 이러한 것에 대하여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일월 소지 심판 창조 책임. 동물들이 왜 살아야 하는지를 고민하는 것을 보았습니까? 동물들은 그냥 삽니다. 그러니 너도 고민하지 말고 그냥 사십시오라고 말을 하는 그런 이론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이 그냥 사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은 창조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순종하며 삽니다. 무생물계와 동물과 사람으로 구분할 수 있는 이 지구상의 존재들은 다 법칙 속에 정해진 질서 속에 살아갑니다. 무생물은 자연 법칙의 지배를 받고 동물은 본능의 지배를 받는다면 사람은 어디에 영향을 받고 살아갈, 살아가고 있을까요? 바로 그것은 양심입니다. 사람이 동물처럼 본능의 지배를 받고 그냥 살아라고 말한다면 사람을 동물 수준으로, 짐승 수준으로 하락시키는 것입니다. 왜 우리 인간은 가치 있는 존재, 책임적 존재일까요? 우리는 결코 무의미하게 왔다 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인격적 존재로 창조하시는데 그 인격적 존재의 중요한 의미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고 하는 자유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모든 선택에는 결과가 따르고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고로 우리는 인격적 존재로 창조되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선택에 따라 책임을 지고 우리의 선택의 결과에 따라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식들은 자식을 낳고 돌봐준 부모에 대하여 마땅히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마땅히 공경과 효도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듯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우리를 창조하신 그 귀한 은혜와 사랑에 대하여 깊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날마다 생명의 길, 복의 길을 선택할 줄 알아야 합니다. 도덕적 선택, 그것은 우리에게 책임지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심판받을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도 이야기하기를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식이 마땅히 부모를 공경하고 효도해야 하듯 우리는 우리를 창조해 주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예배일을 거룩하게 구별해야 합니다. 십계명은 바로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계명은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두 번째는 우상을 만들지 말라. 네 번째는 망령되이 일컬지 말라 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아버지가 많은데 왜 나는 당신만을 아버지로 불러야 합니까? 왜 당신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면 안 됩니까? 그럴 때 아버지가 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 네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은 많을지라도 너를 낳아준 존재, 너를 이 땅에 있게 해준 존재는 나밖에 없다. 그것이 부모의 당당한 권위가 아니겠습니까? 바로 제칠 일 안식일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마땅히 예배할 창조의 예배의 근원, 근거를 제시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너를 낳기 때문이라고 부모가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를 창조하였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월요일 소지 안식일과 창조.
안식일의 기원은 유대인들에게 시작된 것이 아니라 지구 창조에서 그 뿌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육 일 동안에 창조하시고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셔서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 교제하는 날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안식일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온 천지 만물의 창조주임을 선포해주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어떠한 관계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가치를 가진 존재인지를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한 위대하고 놀라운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 계명에서 창조와 구속 사이의 연관성을 어떻게 발견하게 되는가? 십계명 전부가 나와 있는 것은 성경 전체에서 두 곳인데 출애굽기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는 안식일을 지켜야 될 근거를 창조에 두고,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은 안식일을 지켜야 할 근거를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안식일 준수의 근거가 구원, 구속이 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우리에게 일하는 노예가 아니라 쉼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합니다. 안식일은 우리에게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정죄당하는 것이 아니라 쉼 속에서, 은혜 속에서 주님의 베풀으신 그 구원을 확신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안식일은 구원의 근거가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이루신 주님의 어따심에 있음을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화요일 어슬픈 속임수. 그런데 사단은 이 마지막 시대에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의 백성들까지 미혹하기 위하여 이 세상의 철학과 과학과 속임수를 동반합니다. 바로 그것이 유신진화론이라고 하는 것인데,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없는데 사단은 교묘하게 진화론과 창조론을 섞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상은 오늘날 많은 과학자들에게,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환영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궁극적으로 세상을 하나로 통합시키려는, 즉 그리스도의 계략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바벨론의 전략인 것입니다. 생수에다가 독을 섞으면 생수가 온전해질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들을 멸망으로 이끄는 독극물이 될 뿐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벨론의 포도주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창세기 일 장의 하루가 스물네 시간이었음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첫 번째는 원문 욤이라고 하는 단어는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때, 첫째 날, 둘째 날 이란 수식을 받을 때 욤은 언제나 성경 전체에서 스물네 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친수로 기록하신 네 번째 계명 안식일이 그날이 스물네 시간이었음을 인식시켜줍니다. 엿새 동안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셨으니 그러므로 제칠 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육 일이 한 날 한 날 스물네 시간의 반복이었듯이 제칠 일 안식일은 그것을 우리에게 다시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는 일몰과 일몰 시간의 간격으로 실제적 스물네 시간임을 오늘날도 해가 지는 시간의 간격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하루가 스물네 시간이 아니라 천년, 만년이 된다고 하면 충매로 결혼하는 식물들은 생존이 불가합니다. 다 죽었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식물은 셋째 날 창조되어졌고 하늘나는 곤충들은 다섯째 날 창조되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천 년에 천년이라고 해도 이천 년, 만년이라고 하면 이만 년, 억년이라고 하면 이억 년의 갭 속에서 그러한 식물들은 생존할 수 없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의 능력을 보십시오. 시편 삼십삼 편 육 절에는 하나님께서 명하심에 견고히 섰다고 말씀하시고, 요한복음 사 장 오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 아들이 나았다라고 하는 그 순간에 아들이 낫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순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은 즉시 즉각 이루어졌습니다. 나사로야 일어나라라고 명하실 때에 수백 년이 걸린 것이 아니라 당장 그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파도를 향하여 잠잠하라 하실 때에 금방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창조의 능력이요 말씀의 능력입니다. 여섯 번째는 일주일이 하루가 스물네 시간이었음을 확인하게 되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전해지는 일주일의 주기를 봐서도 다시 확정되어지고 있습니다. 일주일의 주기는 창조에서 왔고 그 창조의 주기는 창세기 일 장에서 발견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수요일 창조 안식일 그리고 마지막 때. 세상 마지막은 결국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사루어지는 것으로 끝이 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신실히 행하는 자들은 영광의 도성 안으로 들어가고 하나님의 계명을 멸시했던 자들은 성 밖에서 울며 통곡하는 일이 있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도표로 정리해보면 최종적으로 성경의 결론은 영생이냐 멸망이냐입니다. 하나님의 인을 받은 자들은 영생으로 들어가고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멸망으로 가게 될 것인데 누가 하나님의 인을 받습니까? 참된 경배를 드린 자들이요. 참된 경배는 온전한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믿음을 가진 자들이 하나님의 인을 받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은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물이요 구속물이 되어서 온전히 하나님의 것이 되었음을 이야기해 주기 때문입니다. 거짓 방식은, 거짓 경배는 마치 가인의 제단처럼 하나님의 요구에다가 자기의 이론, 자기의 생각을 덧붙이는 것입니다. 그것은 꽤 고상한 것 같고 지식 있는 것 같고 능력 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우리를 멸망으로 이끌 거짓말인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무엇을 통하여 나타납니까? 산악의 대쟁태의 개쟁점은 예배입니다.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는가, 짐승을 경배하는가, 이것이 모든 사람들이 결정해야 될 최종적 선택의 기로입니다. 목요일 안식일과 영원 안식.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을 통하여 참된 하나님을 경배할 때에 영원한 쉼, 영원한 행복이 준비되어져 있음을 성경은 안식일을 통하여 확인해주고, 그것도 모자라지 하나님은 칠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안식년을 통하여 재확인해 주시고, 그것도 모자라자 주님은 칠, 칠은 사십구, 안식년이 일곱 번 반복되어지면서 돌아오는 오십 년째 희년을 통하여 다시 확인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것도 모자란다고 생각하신 우리 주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셔서 희년의 사역을 선포하시고 포로된 자에게서 자유를 누리게 하시는 이 역사를 당신의 친히 이 땅에서 실현하신 사역으로 이루어 주십니다. 희년의 실제적인 증거로 오순절 성령 역사를 통하여 이 땅에 성령을 주시면서 이제 우리가 더욱 신실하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충성하여서 우리를 향한 영원한 하늘 안식으로 들어가야 한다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영원한 하늘의 안식으로 안식일은 우리를 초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은 하늘 영원한 행복과 연결되어져 있음을 우리는 이사야서를 통하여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이십이 절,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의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하늘에서 우리는 영원한 안식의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누구를 어떻게 예배할지에 대한 바른 견해를 요동하지 않는 성경에 기초하여 가지게 도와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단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아니한 줄 알고 세상의 학문, 철학, 종교, 과학 등을 이용하여 미혹하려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어리석은 인간의 학문에 기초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믿음의 견고한 기초 위에 우리의 믿음의 집을 짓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비가 오고 비바람이 몰아칠 때에 반석 위에 지은 견고한 집이 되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안식일은 창조에서 영원까지 연결되어지는 황금줄과 같습니다. 안식일의 중심 되시는 주님과의 아름다운 교제가 날마다 우리 생애에서 이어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